솔직히 귀화 선수를 저렇게 쓰는 건 우스꽝스러운 서커스다. 인도네시아 대표팀의 귀화러시에 대해서 네덜란드 출신의 평론가들의 부정적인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경기 중 화면에 비친 클라위베르트 감독의 모습을 통해 감독은 바지사장이라는 목소리가 나오며 인니축협은 충격에 휩싸인 모양새입니다. 이외에도 팬들뿐만 아니라 귀화 선수들이 목소리를 내며 뜻밖의 상황이 펼쳐져 주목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3일 인도네시아 볼라스포츠는 빈센트 쉴트캄프라는 이름의 평론가는 선발 11명 중 10명이 귀화 선수인 팀은 성공할 수 없다라고 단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클라위베르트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는 20일 호주에서 개최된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3차 예선 C조 7차전에서 호주에 1대5로 대패했습니다. 1승 3무 3패의 인도네시아는 조 4위입니다. 충격적인 패배였습니다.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는 지난 1월 신태용 감독을 전격 경질하고 클라위베르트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협회는 신태용 감독은 리더십과 전술에 문제가 있었다며 석연치 않은 이유를 밝혔습니다. 인도네시아 언론에 의하면 신 감독 경질 이유가 네덜란드 출신 인도네시아 귀화 선수들과 갈등을 빚었기 때문으로 알려졌습니다. 더 자카르타 포스트는 11일 지난해 10월 인도네시아가 중국에 1대2로 패한 경기를 앞두고 선수들과 신태용 감독의 불화가 시작됐다. 귀화 선수 중 한 명이 신태용 감독의 전술과 팀 지도 방식에 대놓고 불만을 드러냈다고 폭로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는 네덜란드 출신 레전드 클라위베르트를 선임했습니다. 귀화 선수들을 컨트롤하겠다는 의미였습니다. 호주전에서 귀화 선수가 선발 11명 중 무려 10명이 뛰었는데도 결과는 최악이었습니다. 전반 18분 만에 페널티킥을 첫 골을 실점한 인니는 전반 20분, 전반 34분에 내리 두 골을 더 실점했습니다. 전반에만 3골을 먹은 인니는 후반 16분 밀러와 후반 45분 어빈에게 2실점을 더 줬습니다. 인니는 후반 33분 로메니가 한 골을 만회하는 데 만족해야 했습니다. 경기 후 인도네시아 팬들은 신태용 감독의 복귀를 원하며 클라위베르트 경질을 주장했습니다. 이들의 클루이버르트 아웃 해시태그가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팬들은 클라위베르트 당장 경질해라. 신태용 감독을 다시 모셔와라. 무능한 인니협회 무패의 끝이다. 인니 대표팀 맞나? 네덜란드 대표팀 아니야 라는 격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클라위베르트 감독의 충격적인 과거가 재조명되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클라위베르트는 지난 2021년 쿠라사오 대표팀을 이끌고 바레인과 친선전에서 0대4 완패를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공교롭게 인도네시아의 다음 상대가 바레인입니다. 호주 원정에서 1대5 대패를 당하고 온 인도네시아는 25일 자카르타에서 바레인을 상대합니다. 신태용 감독 시절에는 바레인 원정에서 2대2로 비겼습니다. 클라위베르트 감독의 과거를 알게 된 인니 언론은 클라위베르트는 바레인에게 가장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던 사람이다. 확실히 우려스럽다. 바레인은 과소평가할 수 없는 상대다.
클라위베르트 감독은 홈에서 반드시 이겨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고 있다며 승리를 종용했습니다. 클루이베르트 감독은 데뷔전 선발 11명 중 10명을 귀화 선수로 기용했습니다. PSSI의 의도가 분명히 반영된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귀화 선수 10명으로도 조직력과 여러가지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고 치명적인 1대5 대패를 당하면서 귀화 정책의 논란이 커지게 됐습니다. 네덜란드 출신의 평론가 쉴트캄프는 PSSI의 귀화 정책은 인도네시아 축구 발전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인도네시아는 귀화 선수 20명에게 국적을 발급했다. 아무리 봐도 너무 과하고 팀을 만드는 과정을 모두 뛰어넘은 행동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쉴트캄프는 이러한 귀화 정책이 계속되면 팬들이 더 화를 내야 한다. 과거 중국이나 카타르 같은 팀이 연달아 귀화 정책을 썼으나 모두 실패했다. 이는 자국 유망주들이 성장할 기회를 없애버리기 때문이다. 지나친 귀화 정책은 오히려 축구 발전을 저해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PSSI는 인도네시아 유망주 중심의 선수단을 꾸리던 신태용 감독을 경질하면서 귀화 정책을 강화한 것입니다. 쉴트캄프는 이런 PSSI의 모습에 대해 우스꽝스러운 서커스라고 강하게 질타하면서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쉴트캄프는 인도네시아는 귀화 선수 10명을 쓰고 호주한테 1대5로 패배했다. 만약 홈에서 바레인전도 진다면 우스꽝스러운 귀화 서커스는 아예 끝날 것이다. 솔직히 인도네시아 축구의 발전을 저하시키는 말도 안 되는 행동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호주전에서 대패를 당한 후 파트릭 클라위버르트 인도네시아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을 향한 민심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본체설까지 나오며 진짜 감독이 벤치에 따로 있는 게 아니냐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경기가 벌어졌던 시드니 풋볼 스타디움에서는 분노한 인도네시아 팬들의 신태용 현호가 울려 퍼졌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 매체들은 이미 팀을 떠난 지 석 달이 넘은 신태용 감독의 일거수일투족이 계속 전해지고 있으며 클라위버르트 감독에 대한 의구심이 가득한 기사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호주전에서 클라위버르트 감독의 벤치 대응이 영상으로 담겨 또 다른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은 경기 중 심판이 일시적으로 경기를 중단하고 선수들이 물을 마시며 작전을 듣는 상황을 담았습니다. 그때 클라위버르트 감독은 손으로 턱을 괴고 피치만 바라봤으며 대신 클라위버르트 감독을 지원하고 있는 알렉스 파스토어 데니 란자트 코치가 선수들과 대화하며 지시를 내렸습니다. 클라위버르트 감독은 간간히 그 모습을 지켜볼 뿐 감독으로서 처방을 내려야 할 그 상황에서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은 인도네시아 팬들에 의해 소셜미디어에 크게 퍼졌고 수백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ESPN 네덜란드의 프로그램 부트발프라트에서도 이런 상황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진행자인 보우터 보우만이 인도네시아의 진짜 감독은 파스토어 아니냐? 인도네시아 축구협회가 그렇게 발표하지는 않았지만 현실이 그렇다라고 화두를 던졌습니다. 그러자 현역 시절 네덜란드 국가대표로도 활동했던 키스 루이크스가 클라위버르트 감독은 과거 지도자 경험이 있긴 한데 일관성이 없다. 폄훼하고 싶진 않은데 나는 클라위버르트 감독을 프로 감독으로 보지 않는다. 클라위버르트 감독은 실권 없는 리더일 뿐이며 실제로 팀을 훈련시키는 이는 파스토어 란자트 코치라고 혹평했습니다. 당시 방송에 참여했던 전 네덜란드 국가대표 마르시아노 빙크 등 다른 패널도 루이크스의 의견에 적극 공감했습니다. 클라위버르트 감독은 현역 시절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 중 하나로 평가되었던 스타였지만 지도자로서는 실적이 없습니다. 퀴라소 축구 국가대표팀, 튀르키예 클럽 아다나 데미르스포르에서 짧게 활동한 게 전부입니다. 반대로 현재 클라위버르트 감독의 본체로 지목되는 파스토어 코치는 스파르타 로테르담의 네덜란드 2부 리그 우승을 이끈 바 있으며 체코 명문 슬라비아 프라하를 맡으며 좋은 성과를 내기도 했습니다. 실제 전술적 역량과 훈련 세션 프로그램을 클라위버르트 감독보다 지도자 경험이 더욱 풍부한 파스토어 코치가 맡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명성만 빌려준 바지사장에 지나지 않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런 가운데 인도네시아 축구 국가대표팀 공격수 라그나르 오란망운이 신태용 전 인도네시아 감독과 선수들이 불화를 빚었다는 이야기에 사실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에릭 토히르 인도네시아 축구협회 회장의 결정에 상당히 놀랐다고 말했습니다. 벨기에 클럽 FSV 텐더르에서 뛰고 있는 오란망운은 네덜란드 매체 지구 스포츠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 우리 모두 그 결정 신태용 감독 해임에 충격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왜 하필 지금이었을까 싶었다. 그래서 모두가 놀랐다라며 그렇지만 회장님의 결정이었다. 회장님은 다른 방식으로 무언가를 해내고 싶었던 것 같다. 물론 언젠가는 새로운 감독이 오게 되는 법이다. 하지만 그게 지금이어야 했나 싶다. 그게 바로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오란망운은 신 감독의 지도력을 호평했습니다. 오란망운은 훌륭한 감독이었고 우리 팀을 발전시켜왔습니다. 저는 신 감독님과 협업에서 어떤 문제도 없었습니다. 훈련 중에도 경기 중에도 그는 항상 프로페셔널했다라며 감독과 선수 사이에 문제는 없었다. 모두가 그의 지도하에서 성장하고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사실상 인니 축협에서 언급한 귀화 선수들과의 불화 문제는 아니었던 것이 밝혀진 것입니다. 인니가 바레인에 지게 된다면 토히르 회장은 인니에 체류하고 있는 신태용 감독에게 바로 SOS를 치지 않을까요? 그간의 인니 행동을 봤을 때 가능하지 않으리란 법이 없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몸값을 5배는 높게 불러 계약을 해야 할 듯합니다. 인니 국민들이 간절히 원하고 신 감독의 정신적 피로도도 상당했으니까요. 이상 시온TV였습니다.